Ready. Aim. Fire!
뇌세포가 좋아지는 초성퀴즈. 초성을 보고 제한 시간 안에 한자 성어를 맞춰보세요. 준비되셨나요? 바로 시작합니다. 일 번 문제. 이 사자성어는 하늘을 놀라게 하고 땅을 움직이게 할 정도로 세상을 놀래킨다는 말이에요. 힌트 나갑니다.
I think I can.
서두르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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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정답은요? 경천동지였죠?
I got it.
한자로 놀랄 경, 하늘천, 움직일 동, 땅 지자를 사용해요.
<laughs> Okay.
이 번 문제. 이 사자성어는 노여움이 하늘을 찌를 듯이 화가 머리끝까지 나 있음을 의미해요. 힌트 나갑니다.
I think I can.
서두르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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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정답은요? 노기충천이었죠?
I got it.
한자로 성늘노, 기운기, 찌를 충, 하늘 천자를 쓴답니다.
<laughs> Okay.
삼 번 문제. 이 사자성어는 제 힘을 모르고 무조건 달려들기만 하는 무모한 행위를 일컫는 말이에요. 힌트 나갑니다.
I think I can.
서두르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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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정답은요? 당랑거철이었군요.
I got it.
한자로 사마귀당, 사마귀랑, 악을 꺼, 바퀴자국 철자를 사용해요.
<laughs> Okay.
사 번 문제. 이 사자성어는 겉과 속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짐을 이루는 말이에요. 힌트 나갑니다.
I think I can.
서두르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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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정답은요? 명실상부였죠?
I got it.
이름명, 열매실, 서로 상, 부신 부자를 사용한답니다.
<laughs> Okay.
오 번 문제. 이 사자성어는 뜻이 잘 맞거나 행동이 일치하는 부부를 말할 때 자주 쓰인답니다. 힌트 나갑니다.
I think I can.
서두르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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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정답은요? 부창부수죠?
I got it.
지아비부, 부를 창, 며느리부, 딸을 숫자를 사용한답니다.
<laughs> Okay.
육 번 문제. 이 사자성어는 자신이 죽는 결과가 되더라도 모두에게 이로운 행위를 하라는 뜻이 있어요. 힌트 나갑니다.
I think I can.
서두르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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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정답은요? 살신성인이었죠?
I got it.
죽일 살, 몸신, 이룰성, 어질 인자로 이루어져 있어요.
<laughs> Okay.
칠 번 문제. 이 사자성어는 절망 상태에 빠져서 스스로 자신을 포기하여 돌아보지 않음을 뜻해요.
힌트 나갑니다.
I think I can.
서두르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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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정답은요? 자포자기였죠?
I got it.
스스로 자, 사나울 포, 스스로 자, 버릴 기자로 이루어져 있답니다.
<laughs> Okay.
팔 번 문제. 이 사자성어는 주변 사람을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에요. 힌트 나갑니다.
I think I can.
서두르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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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정답은요? 아나무인이었죠?
I got it.
눈 안, 아래하, 없을 무, 사람 인자로 이루어져 있답니다.
<laughs> Okay.
구 번 문제. 이 사자성어는 처음에 세운 뜻을 끝까지 밀고 나간다는 말이에요. 힌트 나갑니다.
I think I can.
서두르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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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정답은요? 초지일관이었네요.
I got it.
처음 초, 끝지, 한일, 끌관자로 이루어졌답니다.
<laughs> Okay.
십 번 문제. 이 사자성어는 얼굴이 찢어질 만큼 즐거운 표정으로 한바탕 크게 웃는 것을 비유해요. 힌트 나갑니다.
I think I can.
서두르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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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정답은요? 파안대소였죠?
I got it.
깨뜨릴 파, 얼굴 안, 큰데, 웃을 소자로 이루어졌답니다.
<laughs> Okay.
십일 번 문제. 이 사자성어는 말이나 행동이 헛되고 터무니없어 믿을 수 없음을 뜻해요. 힌트 나갑니다.
I think I can.
서두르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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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정답은요? 황당무계였죠?
I got it.
거칠 황, 당나라 당, 없을 무, 생각할 개자로 이루어졌답니다.
<laughs> Okay.
십이 번 문제. 이 사자성어는 여러 가지 사물이 모두 차이가 있고 구별이 있음을 뜻해요. 힌트 나갑니다.
I think I can.
서두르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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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정답은요? 천차만별이었군요.
I got it.
일천천, 어긋날차, 일만만, 마늘 별자로 이루어졌답니다.
<laughs> Okay.
마지막 문제예요. 이 성어는 처음의 마음이 곧 지극한 마음이다라는 뜻이 있어요. 힌트 나갑니다.
I think I can.
서두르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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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정답은요? 초심 즉 지심이었군요.
I got it.
처음 초, 마음심, 곧 즉, 이를지 마음심으로 이루어졌답니다.
<laughs> Okay.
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은 건 아니시죠? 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감사합니다.